동점 1대1. 자, 두 번째 키커입니다. 자, 이제 뭐 승부차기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기선제압, 기싸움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거든요.
아, 키오스크도 안 있네.
두 번째 키커입니다.
아, 정신 나간 서린님 반갑습니다. 뭐, 아는 사람이 없네. 야, 아찌야? 뭔 아찌냐, 징그럽게.
아, 최근님.
모건님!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제 오셨어요?
아, 네, 저 그 점심시간쯤에 왔어요.
이분 히든싱어 아니에요?
맞습니다.
아, 히든싱어의,
막아냈어요.
예,
두
아, 조성모?
히든싱어.
번째 키커 실패.
네, 조성모입니다.
와, 지금 가수죠, 원래. 진짜로.
네네네네.
자, 여기서 러브팀의 두 번째
실제로도 가수 음반 냈죠? 아, 연예인.
요번에 또 하나 나오는데 부탁 하나만 좀 드리겠습니다.
키커가 성공을 시키면 분위기가 굉장히 달라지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순간입니다.
멜론에서 모건 검색해서 이렇게 즐겨찾기.
하지만 우리 아티팀에는
아, 지금 음반
멜론에서.
최고의 골키퍼가 있습니다.
아니요. 한 5집인가 5집 될 거예요.
싱글 앨범? 벌써 50 냈어요?
아, 그러니까 5개는 다 디싱이라서 뭐 집으로 따지면 이렇게 따로 내서. 네.
가수 한지 한 10년 되셨는데.
거의 10년 됐어요.
슛! 아, 실패!
누가 가수?
실축을 합니다.
한 10년도에 데뷔했으니까.
아, 키커와 함께 넘어지면서 두
지금 여기 오늘도 공연해요?
아니요, 아니요.
번째 양팀의 키커가 골을 성공시키지 못하고 계속해서
오늘은 그 에이먼이라는 친구가 또 공연을 하더라고요.
아, 연예인 맞죠?
1대1을 만들고 있습니다. 세 번째 키커.
아, 저 연예인은 아닙니다.
<laughs> 맞아요. 히든싱어에서 너무 뻔 안 났죠?
연예인은 아닙니다. 너무 볼 안 나왔어요.
노래 굉장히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건이라고 그 히든싱어 조성모.
슛! 아! 이게 웬일입니까? 골대를 넘기는 세 번째 키커. 자, 과연 러브의 세 번째 키커 골을 성공을 시킬 수 있을까요? 심리적으로 이제 편안해져야 되는데 더욱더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러브의 세 번째 키커.
아, 모자는 어디서 준 거야? 그러니까 파란색 모자가
슛! 막아냅니다! 자, 우리 각 팀의 두 번째, 세 번째 키커들이 모두 다 실패를 했습니다. 네 번째 키커. 아, 네 번째 키커. 아, 우리 많은 분들이 가발 벗겨졌어요. 조심하시고, 예. 우리 심판분 가발 어떻게 벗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디냐고요?
이거 약간 지금 괜찮아요? 허용합니까?
양평이요.
<laughs> 허용합니다. 언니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슛!
최근에
아! 막아냅니다!
슈퍼 세이브! 예! 네 번째 키커. 야, 이거는 거의 뭐, 네. 날라서 막았어요. 읽힌 거죠. 읽혔지만 그래도 마지막 손까지 뻗어서 거의 슈퍼 슈퍼 세이브였습니다.
여기는 응원팀인가 봐.
자, 네 번째 키커. 뭔가 메이드가 필요하죠. 슛! 넘어갑니다. 야, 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키커 모두 다 실패를 하고 있는 가운데, 자, 이제 다섯 번째 키커 승부를 이제 마감을 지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왜 이렇게
아티 먼저 골을 성공시키고 상대를 압박할 필요가 있겠죠.
덩치가
슛! 골! 자, 이제 러브팀이 실축을 하게 되면 아티가 3위가 됩니다. 자, 여기서 러브팀이 성공을 시키면 여섯 번째 키커로 넘어가게 되고요. 굉장히 부담이 있는 그런 다섯 번째 러브의 키커입니다.
여기 아닌가 보다.
막아냅니다. 이렇게 해서 축구 3위는 아티입니다.
우리 팀이야? 왜 이렇게 어색하냐? 아, 이거? 같은 이거?
자, 최선을 다한 러브팀에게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일단 기쁨은 두 번째고 함께 정렬해서 인사 한번 나눌게요.
아, 뭐야 이거.
우리 아티팀 가운데로 와주세요. 자, 우리 아티 선수들 가운데로 정렬해서 상대팀도 존중하고 함께 격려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아티팀 나와주시고요. 네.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 끝에 그리고 굉장히 좀 많이 부담 가졌던 것 같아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키커들이 또 실패하면서 다섯 번째 키커까지 해서 오늘 승부가 가려졌습니다. 자, 우리 열심히 응원해주신 앞에 계신 우리 BJ분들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서로 격려하겠습니다.
왕고추님, 아, 고추가 크신 분이 오셨네. 아, 반갑습니다. 고추 형님 어서오세요. 아, 예? 저도 BJ 아닙니까?
네, 아유, 초코님이 예선전부터 나오셔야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저도 BJ 아닙니까? 예? 저도 BJ입니다.
자, 이제 결승전 꿀잼. 네,
아, 선수들 인터뷰 좀 한번 해볼게요. 멋있게. 아, 정말 고생 많으셨네요. 아, 고생 많으셨어요. 이겼어요? 아, 승리하셨어요?
전후반 합쳐서 20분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찬가지로 결승전도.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건빵팀, 꿀잼팀 입장해주세요.
아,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입장.
아, 파이팅. 이겼죠? 졌어요? 졌어. 4등이에요? 아, 승리. 마음 많은 승리. 아, 수고하셨습니다. 결승이야? 몇 대 몇으로 졌어요? 2대2에서 승부차기요. 아, 승부차기. 아, 승부차기. 승부차기에서
지주파에 도전한다. 할인 중독과 함께하는 아프리카 TV BJ 가을 체육 대축제.
역전패 당한 거예요?
오늘 결승전 꿀잼과 건빵, 건빵 대 꿀잼의 경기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치약 있어요? 치약이요.
자, 서로 지그재그로 하이파이브로 페어플레이를 약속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있어요? 진짜? 빌려주세요.
일단 골키퍼와 좀 조끼가 안 맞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드는데 일단 지금 혈액순환 조심하시고요.
없어요?
서로 격려 하이파이브 가겠습니다.
아, 치약으로 나왔어.
<laughs> 아, 지금 캡팀이 지금 마음이 앞서고요. 네. 서로 박수지, 박수. 서로 박수 치면서. 아, 예. 자, 우리 결승전이니까 국가대표처럼 두 줄로 서주세요. 딱 국가대표처럼 멋있게. 네, 카메라 한번 잡아드릴게요. 카메라 두 줄로 딱 멋있게. 이제 경기 전에, 예, 우리 앞에는 이제 딱 숙여주시고 뒤에 딱 서주시고 약간 국가대표 느낌으로. 뭔지 알죠? 예. 박수하시고 우리 국가대표처럼 딱 서주세요. 앞에 뒤에 딱 줄 해가지고, 예, 카메라 우리 한 팀 한 팀 잡아드릴게요. 일단은 뭐 공의 소유권과 위치 정하시고, 예, 일단은 딱 정열, 정열, 정열 앞에 앉으시고, 예, 결승전 좀 느낌이 달라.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예, 예. 카메라 한번 클로즈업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예. 자, 오늘 여러분 우승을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건빵팀에게 박수 한번 해주세요. 건빵, 네.
이어서 우승은 우리의 것이다. 꿀잼팀에게 박수 한번 해주세요. <laughs> 자, 이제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반, 후반 합쳐서 20분. 자, 가장 중요한 거는 부상 없이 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다치지 않고. 예, 뭐 결승전이지만 너무 심한 몸싸움이나 과한 플레이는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결승전을 시작하겠습니다. 결승전 킥오프! 아, 네, 지금 네. 아, 저 엄청난 실책을 할 뻔했어요. 골키퍼 나오는 건 좋았지만은 keeping이 안 되면서 상대에게 찬스를 줄 뻔했습니다. 아, 스루패스 좋았어요. 하지만 골키퍼 걷어찹니다. 슛! 골! 아, 우리 응원단과 함께 즐기면서 골 세리머니까지 1대0으로 꿀잼이 앞서나갑니다. 야, 역시 뭐 오전에 이어서 분위기가 꿀잼팀. 아, 좋아요, 분위기 1대0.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텐트 안에 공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주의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찬스! 자, 그렇죠. 자, 나가야 됩니다. 네, 약간 일부 넘어질 것 같은데요. 아, 스루 패스! 커팅! 커팅! 아, 커팅합니다. 슛! 골! 건빵팀 동점을 만듭니다. 아, 결승전 대박이에요. 1대1 동점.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아, 역시 네, 또 바지를 벗고 나와주셨어요. 네. <laughs> 바지를 벗고 나와서 굉장히 가볍게 뛰고 있습니다. 아, 지금 건빵팀이 득점을 한 이후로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코너킥! 헤딩! 아! 자, 지금 건빵 분위기 굉장히 좋아요. 자, 추가골! 네, 터치아웃. 코너킥 선언합니다. 코너킥.
지금 분위기 좋거든요, 건방팀. 분위기 지금 계속 자, 분위기 몰아서. 아, 네, 골대 위로 넘어갑니다. 자, 선수 교체를 잘 하셔야 돼요. 20분 쉬지 분이기 때문에. 아, 찬스! 아, 골키퍼 잘 나왔어요. 야, 골키퍼 잘 나왔어요. 네. 아, 거의 뭐 1대1 찬스였는데, 아, 골키퍼 판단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좋아요. 스루 패스! 슛! 아, 골키퍼 슛! 골키퍼 또 선방! 슛! 아! 오프사이드입니다. 오프사이드를 선언해요. 야, 대박! 자, 골키퍼! 레드! 아, 옐로우 카드. 아, 옐로우 카드를, 아, 심판이 있었어요. 아, 여러분들 모르셨죠? 심판분께서 옐로우 카드를 들어주셨고요. 아, 지금 골키퍼 대박입니다. 두 번의 슈팅의 찬스를 다 막아냈고요. 마지막까지 막아냈는데 마지막 슛에는 또 오프사이드가 되면서, 아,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심판의 판정도 대단하고 골키퍼, 아, 대단합니다. 예. 자, 결승전답게 우리 클래스 느껴지는 그런 플레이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와이파이 뭐야? 아.
아, 또 오프사이드. 아, 계속해서 오프사이드 트랙에 지금 마음이 좀 의욕적이다 볼 수 있거든요. 예. 한편으로는 건방팀이 오프사이드 트랩을 잘 쓰고 있다. 아, 이렇게 좀 볼 수 있고요.
네, 파울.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결승전이지만 이제 부상 주의해 주시고요. 너무 과한 플레이들 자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또 친선 경기이고, 네, 여러분들 절대 다치면 안 됩니다. 아, 오늘 굉장히 또 우리 건방팀 수비 라인, 공격 라인 올리면서 좋습니다. 지금 분위기 괜찮아요? 네.
아,
아, 인터셉트! 아, 커트. 예. 자, 우리 일반 운동하시는 분들 주의하시고. 아, 찬스! 슛! 아, 네. 자, 계속해서 찬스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한 30분 뛰었어요?
20분.
아, 20분 경기예요? 여자들 피구 안 하나?
그러게요, 안 하나 본데?
아, 스루 패스!
심심하겠다, 여자들.
슛! 골키퍼 선방. 자, 지금도, 예, 부딪히신 것 같은데, 아, 다치면 안 돼요. 절대로. 그죠? 부상 주의해 주시고, 우승보다 더 중요한 거는 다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1대1 동점. 코너킥! 올립니다. 헤딩! 슛! 아, 나쁘지 않았어요. 아, 나쁘지 않았습니다. 예. 자, 1대1 동점.
아, 더워.
오늘 카메라 굉장히 많이 준비되어 있네요. 예. 예, 거의 뭐 상암 월드컵 경기장을 방불케 할 정도로 현장 두 개와 함께 심판분들, 예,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부상 또 이렇게 또 서로 이렇게 한번 악수 한번 하시고, 예, 악수 한번 하시고, 예. 다치시면 안 돼요.
아, 홍삼 좀 먹을까?
오프사이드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판정하기 이전에 심판 두 분께서 다 라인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다가 또 실점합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들이 판정하시다가 실점해요. 그렇기 때문에 심판의 휘슬이 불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계속 플레이에 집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꿀잼 팀은 계속해서 응원전이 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네, 건빵 팀은 계속 지켜보고 있는 그런 상황.
굉장히 무죄하네.
나오셔서 응원 한번, 네, 열심히 해주세요.